네, 안녕하세요. 발목입니다. 오늘은 5월 첫째 주 연휴가 좀 있어서 길게 캠핑으로 여행을 좀 가보려고 합니다. 5월 5일 어린이날도 있고 뭐 대체 휴무도 있어서 긴 연휴라 일단 지방 아래쪽 좀 멀리 좀 가보려고 하는데 목적지는 목포, 뭐 단양 쪽으로 좀 내려가 볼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일단 목포에 갔으니 뭐 낚시도 하고, 그리고 담양에 가서 제 고향이 담양인데 오랜만에 좀 구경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인돌 휴게소 고창까지 왔습니다. 네, 도착했습니다. 처음 한번 와봤네요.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 목포의 북항이라는 데예요. 북항에 지금 정박을 했고 낚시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항 주변을 좀 보여드릴게요. 항 주변. 일단 이렇게 정박을 했고, 유튜브에서 여기서 낚시하시는 분들을 봤는데 여기서 막 감성돔도 잡고 그랬던 것 같은데 펜스를 좀 쳐놔가지고 이렇게 했습니다. 장어 낚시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아, 낚시하시는 분 많네요. 지금 뭐 장어밖에 없을 겁니다. 장어. 참 좋습니다. 좋네요. 아, 잘 잤습니다. 일어났더니 밤에 낚시하는 분들은 많이 철수를 한 것 같네요. 날씨가 꿀꿀합니다. 기상에 따르면 오전에는 비가 오고 점심 때 2시쯤 잠깐 비가 내리고 오후에는 날씨가 괜찮다고 합니다. 싸늘하네요. 지금 현재 시간이 거의 만조라서 우리 일단 위에까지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차박하시는 분은 몇 분 계시고 낚시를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바람이 좀 붑니다. 아침 식사는 유달 콩물입니다. 유달 콩물. 또 연휴 첫날에 또 같이 캠핑 다니시는 형님과 형수님이 여기 오셔가지고 같이 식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콩물 드셔보셨어요? 콩물?
아니, 유명은 한데.
네, 본점은 웨이팅이 있는데 여기는 없대요. 집사람 알아봤는데 들어가세요 먼저. 안녕하세요.
해장이 많구나.
유달 콩국수 검정 잘 먹겠습니다. 네, 밥을 먹고 여기 목포에 케이블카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제일 긴 케이블카 한번 타보겠습니다. 오늘 바람이 좀 있는데 그래도 많이 부네요. 버스 전용 주차장에 주차를 했습니다. 네, 형님 또 오십니다. 형수님 멀미약이 없네. 근데 보면 봐봐요, 안 흔들리는 것 같아.
몰라, 유튜브에서 그랬어. 너 일단 가.
괜찮을 것 같아.
계세요. 잘 가지고 계세요.
속도가 빠르다, 생각보다.
좋네. 저게 목포대교.
어, 우리 차 여기 있다.
여기 있네. 밑에 있네.
아, 마지막 차 오면 진짜 재밌는데.
아니 뭐 흔들리진 않는데요, 아직까지는. view 좋다. 아, 올라와서 이게 앞에 있는 게 유달산이죠, 이게?
네, 유달산입니다.
유달산.
네, 케이블카를 타고 이제 고하도로 넘어왔습니다. 고하도 산책로 이쪽으로 한번 나가보려고 합니다. 아, 조금 전에 제가 내려오는데 엄청 무서웠어요. 닭들이 있네요. 네. 올라가기 편안하네. 이 계단 수를 사람의 나이로 표현을 했습니다. 힐링 건강 계단이라고 얘기하네요. 보행 약자는 둘레길이랍니다. 저는 약자니까 커피. 자, 이제 도화도 커피숍에서 커피 한잔하고 이제 케이블카로 다시 이동을 합니다. 와, 여기가 용머리예요. 용머리? 밖에서 보면 용머리처럼 보이는 건가? 예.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쭉 해서 이렇게 용머리 내려가야죠. 이제 환상의 포인트가 나오네요. 진짜 데크 하나하나마다 view가 그냥 끝내주네. 동상이 있네요. 용 한 마리가. 아, 그때까지 왔으니까 이제 다시 케이블카 저 앞에 저기서까지 걸어온 겁니다. 저까지 가야죠. 케이블카 타러. 아, 내려갑니다. 150계단. 아까 일로 갔지? 여기가 82였어. 82.
82야, 거기.
내가 아까 봤지. 82에서 틀었거든. <laughs> 케이블카를 탔습니다.
근데 멀미가 뒤로 가는 게.
제 고소공포증이 있는데 이번에 한번 제가 한번 이겨보겠습니다. 아니, 스키장에 곤도라랑 완전 틀려. 이게 안 무서워요. 스키장 곤돌라는. 지금 다 괜찮아.
지금 2시.
저쪽이
지금 다 괜찮은 거야. 저 지금 안 무서워요.
비행기 올랐다던데.
아, 저기가 칠암대다 저기.
지금 안 무서워.
세월은 저기 있잖아 저거.
어디? 아, 저기 저거.
저기 시꺼먼 거, 시꺼먼 배
아.
저거.
잔존물.
아, 저게 세월호예요? 아, 케이블카를 타고 이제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아, 점심 먹는 장소. 여기는 또 맛집이네요. 우정식당, 우정식육식당. 목포 사람들이라면 뭐 많이 먹는 것 같습니다.
갈비탕 국물만.
고기 끓인 거에 살이나 쫙 나와.
한지를 따로 나누네.
공주도 언니 이거 되게 유명하던데?
와.
어딜 가나 한우 물회 뭐 이런 거 있던데? 근데 언니 생각보다 맛있던데? 한우 그래? 한우 물회.
밥을 먹고 나왔습니다. 이제 어디를 가는 거죠? 그리고
쑥굴레 집이요.
쑥굴레?
네.
쑥굴레가 뭐 하는 데예요?
혼자 하세요, 혼자. 쑥굴레가 쑥굴레 집이죠. 쑥굴레 파는 데가 쑥굴레죠.
떡집이군요. 네, 지금 도착한 곳은 신안의 천사대교라는 데를 건너와서 그 위쪽에 뭐 5도 선착장이라고 있네요. 밑으로 들어왔더니 뭐 이런 주차장도 있고 뭐 조용하니 좀 좋습니다. 주차장 라인에 사실 걸려 있어서 조금 그렇긴 한데 사람들이 많이 없어가지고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금 새벽 4시 40분입니다. 낚시를 좀 한번 해보려고 새벽에 좀 일찍 일어났습니다. 원투 낚시를 좀 준비했고요. 잠깐 좀 채비 준비 좀 하겠습니다. 세팅 준비 좀 하겠습니다.
예, 이제 첫 캐스팅을 하고 낚시를 정말 원투 낚시를 오랜만에 하는데 잡힐지 모르겠네요. 아직 입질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일단 기다려 보겠습니다. 6시 40분이네요. 아직 입질이 없습니다. 조용합니다. 낚시를 하고 담양에 왔습니다. 담양에 오늘 대나무 축제가 있어가지고, 여기 축제장이라 차 주차할 데가 그렇게 마땅치가 않아서 그 천 옆쪽에 이런 데가 있어요. 이런 데가 있습니다. 이쪽에 이렇게 차를 좀 주차했어요. 차가 좀 크다 보니까 레벨을 좀 대고 앞으로 좀 최대한 밀었습니다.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좀 걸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진짜 오랜만에 오네. 전남 도립대학교 안에 행사장이 있네.
감사합니다. 프로그램 일정도 되게 많다.
일단 뭘 좀 먹으러 갑시다. 배가 너무 고픕니다. 우렁총침, 떡볶이, 김밥.
죽순 떡볶이야.
죽순 떡볶이? 죽순이 들어있어?
죽순을
그래, 죽순. 맛있겠네. 맛있게 먹읍시다. 죽순 우렁총침. 이게 죽순이 들어있는 거네. 죽순 우렁총침. 맛있어요. 죽순이 식으니까 맛있네. 이거 무슨 김밥이야?
떡갈비.
떡갈비?
너무 맵다 이거.
맵네.
먹어봐. 이 죽순 식감이 여기 들은 죽순보다는 훨씬 식감이 좋아.
똑같아. 아까 여기 있는 분들이 좀 싸다 그러더라고요. 그래도 비싼 건 아니라고. 다양한 걸 좀 많이 먹어봐야 되는.
근데 메뉴가 다양한 게 없는데 <laughs> 다양한 걸 많이 먹고 먹고 와도 좀 그렇지 않니?
죽순이 없어.
없네. 우리 저기 가야겠다, 로컬 푸드.
네. 여기 아니야?
그거 하나. 이거 하나 드릴까요? 네. 여기 조그만 것도 있다.
맛있어.
이거 하나 엄마 사다 주자. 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네.
아, 죽농원 들어갑니다. 축제 끝나고 이제 사람들 많네. 시원해. 선글라스 끼니까 더 이쁘네.
그러네. 안녕하십니까. 아, 걸음이 빨라?
안녕.
아까 왜 이렇게 걸음이 빨라?
와, 빠르네.
빨리
안녕, 민서야.
안녕, 상미 안녕.
안녕.
의자를 땡겨 앉아.
여기 캠핑카랑 트레일러 많잖아. 다들 새벽에 온 거야.
맞아.
전날 온 거야, 전날.
국수집 왔는데 깜빡하고 못 찍었네. 다 먹었어. 여기 또 새로운 사람이 있어요. 강민이네 가족.
초상권? 모자이크. <laughs> 민서 모자이크 처리해줄게. 모자이크 처리해줄게.
그냥 이모티콘. 이모티콘 좀 할래.
이모티콘으로 토끼 토끼. 그럼 뭘로 해줄까? 아무거나 알았어. 국수집이 줄 서 있는 데가 되게 많다.
오빠 이쪽으로 가면 차 나와 우리?
저로 계속 가야 돼.
여기잖아. 야, 씨, 내비가 이상하게 알려줘가지고 씨.
뭐야? 숨기잔?
원래 여기 올라 그랬던 건데.
여기?
점심.
뭐야? 여기 바로 앞에 있네.
그러니까
뭐 40분을.
아까 네이버가 그렇게 알려줬어. 그래서 우리는 떡볶이 먹은 거야. 산책로. 영산강 수변 데크 산책로.
이게 영산강길로 쭉 내려오는 건가 이게?
이게 영산강이래. 이게 담양호에서 내려오는 강이래. 나무 냄새, 흙 냄새. 그지?
이쪽 길 괜찮네. 오, 카페. 오, 이쁘게 잘 만들었네. 대나무 축제를 갔다 오고 좀 넓은 공간이 있어서 일단 오늘은 여기서 하룻밤도 신세를 또 지겠습니다. 분농가? 기가 막히네. 공간이 좋다 보니까 여기서도 캠핑을 또 못하게 또 하네요. 네. 백진공원 야영 취사 금지. 일단 담양 이쪽 부두에서 하룻밤을 좀 잤습니다. 중요한 거는 지금 저희가 보일러가 지금 고장이 나고 씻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또 오류가 났네요. 그래서 캠핑장으로 1박을 하러 좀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한번 올라가서 캠핑장에서 하루 휴식을 하면서 좀 씻고 거기서 쉬고 내일 아침에 다시 또 이제 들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몽산포 항에 좀 왔습니다. 캠핑장 들어가기 전에 회하고 이것저것 좀 사려고요. 우럭하고 갑오징어하고 게가재하고 그냥 세 가지 샀습니다. 잘 나왔어. 게가재는 어떻게 해서 먹어야 돼?
쪄서 초장에 찍어서 먹는 거야.
이렇게 1kg요?
네.
네. 1kg.
94,000원이에요?
캠핑장에 도착했습니다. 저기 형님과 동생이 지금 오고 있어서 오면은 이쪽 자리에 정박을 할 거고, 저는 이렇게 세팅을 좀 했습니다. 일단 샤워를 못해서 샤워장 좀 한번 보고 와야 될 것 같아요. 근질근질합니다. 몽산포 오션 캠핑장 오랜만에 좀 왔습니다. 2017년도부터 엄청나게 왔었던 캠핑장이죠. 근데 캠핑장이 좀 한산하네요. 많이들 철수하셔가지고 조용합니다. 이렇게 됐네, 됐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네요. 즐겁게 저녁 식사를 합니다. 와, 진짜 두껍다 이거. 와, 이거 미쳤나봐.
칼질도 안 넣어주시네. 칼질을 넣어줘야 되는데.
아, 그니까 밥 주셔가지고 그랬는지 엄청 두껍네.
거기는 도매상 같은 소매상이기 때문에 많은 걸 바라면 안 돼.
너무 기다려. 그렇지.
와,
아니 거기 사모님 들어가 쉬시던데 사무실에?
와.
1kg에 53,000원짜리.
자기야,
아이고 진짜. 거리라고.
5만원씩?
진짜 크다.
키로에?
와.
어?
이런 걸 잡아야 되는데.
얘네 아이도 살았네.
오, 얘 살아있다.
얘 살았네. 엄청 크네.
우와.
엄청 크네. 얘 키로에 17,000원. <laughs>
이거를 삶아서 요걸 마디마디 떼가지고 살 발라 먹으면 맛있어요.
맛있어 보인다. 와, 와.
우와.
장난 아니야.
어떻게
장난 아니야. 살 꽉 찼네.
손가락 안 올라온다.
알하고. 와. 네, 연휴 마지막 날 캠핑장에서 일어나서 정리하고 이제 집으로 출발하려고 합니다. 즐거운 연휴였던 것 같습니다.